혼인서약서. 나 신랑 안승민은 신부 김수진을 아내로 맞아 영원히 함께할 것을 맹세하겠습니다.
나 신부 김수진은 신랑 안승민을 남편으로 맞아 영원히 함께할 것을 맹세하겠습니다.
나 안승민은 외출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낮잠을 포기하고 언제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
나 김수진은 가끔은 친구들과 함께하는 남자들만의 시간을 존중하여 너그럽게 이해하겠습니다.
나 안승민은 아내가 해준 음식이 입맛에 맞지 않더라도 항상 맛있다고 말해주며 그릇을 싹싹 비우도록 하겠습니다.
나 김수진은 남편이 집안일에 다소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항상 감사하며 잔소리하지 않겠습니다.
나 안승민은 예쁘고 현명한 아내를 저에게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항상 예쁨 받는 사이가 되겠습니다.
나 김수진은 멋지고 든든한 남편을 저에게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항상 예쁨 받는 며느리가 되겠습니다.
지금 이 마음 그대로 평생 당신만을 사랑할 것을 맹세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일 신랑 안승민,
신부 김수진 올림.
딸아, 내가 우렁차게 큰 소리를 내며 태어난 첫 순간부터 걸음마를 떼고 유치원과 학교를 다니며 성장하는 모습까지 단 아빠는 한순간도 소중한 적이 않았던 적이 없었단다. 유난히 속이 깊은 너에게 한없이 부족한 아버지지만 지금까지 아무런 불평 없이 바르게 커준 것만으로도 고맙게 생각한다는 말 이 기회를 통해서 꼭 전하고 싶구나. 한 가지 부탁하고 싶은 것은 지금처럼 슬기롭게 현명하게 새로운 인생을 잘 헤쳐나가기를 바란다. 똑똑하고 똑부러지는 아내도 좋지만 항상 겸손해야 한다. 생각과 행동의 차이는 언제든 생길 수 있고 살다 보면 많은 날들이 있듯이 흐린 날도 많을 것이다. 너그러이 이해하고 항상 주변을 잘 돌봐줄 줄 아는 사람이 되어 두 사람에게 서로 새로이 주어진 인연에 감사하며 살거라. 우리 사이 승윤아, 내 딸이 좋은 반려자를 만나게 되어 더할 나위 없이 기쁘구나. 지난 수년간 두 사람이 잘 지내는 모습을 보면서 앞으로도 서로 보듬어가며 잘 살거라. 아버지는 확신한다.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서로 상처 주는 말은 하지 말고 대화를 많이 하며 지금처럼 언제나 같은 편이 되거라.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일 신부아버지 김병국 올림.